네, 무리와 제자, 무리와 제자. 우리가 제자도를 논할 때에 반드시 짚고 넘어가는 주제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오 절을 보니까 수많은 무리가 주님을 따르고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각양각층의 사람들이 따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저마다 예수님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어서 이렇게 간절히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리와 제자라고 하는 것은 서로 구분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무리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무리는 언제라도 주님을 배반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직 주님을 향해서 헌신된 특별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은 충성과 신실함으로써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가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많은 무리들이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외치면서 환영하면서 주님을 맞이했습니다. 주님을 향한 이 예루살렘 입성 당시에 무리들의 기대치, 그들은 최대의 기대치를 주님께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렇지만 일주일 후를 보십시오. 빌라도의 법정에서 이 똑같은 무리들은 모였습니다. 자, 그러나 이 무리들은 너무나 쉽게 선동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주님을 배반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자신의 마음을 주님께 드려서 헌신된 제자가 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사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지만은 이렇게 헌신하지 않은 사람, 충성하지 않은 사람, 겉으로만 좋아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 때고 등을 돌려버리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반드시 헌신된 마음으로 따라야 할 것입니다. 진짜와 가짜는 결정적인 순간에 밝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무리를 향해서 이제 오늘 보니까 본문에서 주님께서 작심을 하시고 뒤를 돌아보시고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물러설 수 없는, 타협할 수 없는 한 가지 말씀을 이 무리들에게 베푸십니다. 자, 그것은 이제 이십육 절에 있습니다. 읽어드리면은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말씀들은 정말 전혀 타협이 불가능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물러설 수 없는, 타협할 수 없는 영적인 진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제자에게 있어서 어설픈 헌신이나 가벼운 헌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흔히 어, 이제 남편들이 열심으로 믿는 아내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너무 깊이 빠지지는 말어. 이런 말을 종종 하지 않습니까? 자, 물론 아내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남편과 가정을 잘 돌보지 않는다면은 그 또한 건강한 신앙은 아닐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우리, 우리가 오늘 이 주어진 말씀을 두고 깊이 생각해 볼 때에 어찌 우리가 깊이 헌신하지 않고 주님의 제자가 되겠습니까? 오늘 제목을 무늬만 제자 이렇게 잡게 되는데요. 무늬만 제자라는 말은 성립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깊이 헌신하, 헌신하지 않고 제자됨의 도를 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경험입니다. 또 이 제자도에 대해서 주님께서 구체적으로 덧붙여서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은 이십칠 절에 있습니다. 읽어드리면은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 사람이 다 자기 자신의 십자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 몫의 고난이나 어떤 삶의 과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타인이 대신 져줄 수 없는, 대체가 불가능한 자기만의 고유한 십자가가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자, 주님의 제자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그 자기 몫의 십자가를 이제 외면하지 아니하고 따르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 십자가를 다르게 표현한다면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전적으로 헌신하고 나를 따르라, 바로 이 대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말씀에서 망대의 비유 그리고 전쟁의 비유 두 가지를 이야기하십니다. 자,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한마디로 철저하게 계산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과연 나를 따르려거든 제자가 되려거든 너희들의 온 인생을 놓고서 한번 계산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무엇을 잃게 될 것이며 무엇을 얻게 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건 그가 정직하게 계산한다면 그 계산의 결과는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계산을 자기가 정직하게 한다면 주님의 제자가 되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썩어질 이 세상의 것들에게 나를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영원히 계속될 가치에 나를 맡기는 이 일, 그래서 정직하게 계산한다면은 바로 주님의 제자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직하게 계산하지 않고 진지하게 계산하지 않아서 또는 이 영원한 세계의 가치를 알지 못해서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타깝게도 수많은 사람들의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그들이 보지 못하기 때문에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망대의 비유를 보십시오. 건축비를 계산하고서야 건축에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이 망대의 건축을 감당할 수 있는지 계산을 해보고 시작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간혹 도로를 주행하다 보면은 부도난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조금 이렇게 흉물스럽게 장기간 방치된 부도난 건물들을 보게 됩니다. 자, 주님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망대를 짓다가 건축비가 부족해서 중단한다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비웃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결정이었다고 비웃을 거라는 겁니다. 자, 또 전쟁의 비유를 하시는데요. 왕들이 전쟁을 합니다. 군사가 일만 명 대 이만 명입니다. 그러면 전쟁에 돌입하기 전에 그것을 이길 수 있을지 따져보라는 것입니다. 만일 승산이 없다면 얼른 화친을 청하는 것이 지혜롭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고 다짜고짜 전쟁에 돌입했다가 만일 패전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손실을, 그 인명의 손실, 재산의 손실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결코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승산이 없다면 얼른 화친을 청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들을 통해서 어, 주님께서는 제자의 길을 나서는 사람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로 헌신할 사람들이 지불할 그 계산할 비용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삼십삼 절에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자, 삼십삼 절을 찾으셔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참으로 제자의 길이란 모든 것을 바치고 또 모든 것을 얻는 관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들의 밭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뿌려주시는 말씀의 씨앗을 수용하고 자라게 할 만한 옥토밭이라고 가정을 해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의 결실이요.
그래서 그 만일 그 밭이 옥토밭이기만 하다면 최소한 삼십 배의 결실을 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헌신된 제자는 반드시 결실한다는 약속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은 불변의 영적인 진리라고 믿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헌신되었, 헌신되었다고 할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가 걸어가는 이 순종의 길이 미래의 길입니다. 다 알고 가는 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과연 이렇게 걸어가는 길의 결말이 어떻게 될까? 조금은 염려가 되기도 하고 이 미지의 길에 대해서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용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만일 나의, 나의 마음의 밭이 옥토밭이라면 최소한 삼십 배의 결실을 한다는 약속의 말씀이구나. 이렇게 용기를 얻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참된 제자의 길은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고 또 모든 것을 주님으로부터 부여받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말씀 마지막 절을 보니까 이 제자됨의 길을 소금에 비유하고 계십니다. 자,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소금은 돌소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만일 이 소금이 맛을 잃게 되면은 더 이상 쓸모가 없어서 소금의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길가에 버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길가에 보통의 자갈들처럼 사람들이 밟고 다니도록 버려질 수밖에 없는 돌소금의 운명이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비유는 우리가 참된 제자가 될 것이냐, 무늬만 제자인 양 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결단하게 만듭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타협점이 없습니다. 우리가 무리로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제자로 살 것이냐, 이것이 오늘, 오늘 주님께서 던지시는 질문입니다. 자, 수많은 무리가 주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몸을 돌이키시면서 정면으로 오늘 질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무리에 그칠 것이냐, 제자로 살 것이냐, 오늘 그 비용을 계산해 보라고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제자의 길로 부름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적인 헌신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전적인 헌신을 받으신 주님께서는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은 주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다 주시는 길이요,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는 승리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